아, 짜증나, 진짜, 제발. 아, 개빡치네, 진짜로. 아, 진짜 안 울어요!
이제 다 끝났으니까 삼 분할하고 펑펑 울어주세요.
나 계열받네.
조심스럽게 삼 분할 가능할까요? 큰 거 오나. 재미있었잖아.
아니에요.
햇비도 득점 순위에 들어가나요?
한 골 넣었잖아, 한 잔 있게. 제발 참아, 햇비야. 감사합니다. 하나뿐인 햇비게. 감사합니다, 나이차.
햇비 안 울어요 면치기 중입니다.
뭔가 이군이 일군 이긴다는 그런 <laughs> 스토리 쓰고 싶었는데 모르겠어. 나 그때 상황이 잘 기억이 안 나. 그냥 그때 상황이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러니까 뭔가 아쉽다. 음... 몰라!
그거 링크 빨려서 억까야. 삼 분할은 안 되나요? 짜치게라도 해주세요.
야, 삼분할 없는데. 이렇게밖에 못하는데. 이렇게밖에 못하는데요.